Шесть ноль три.
북한의 주요 무기 중 하나인 이백사십 밀리미터 M L 구구일 다연장로켓포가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사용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.
Доброе утро. Мы из России.
지난 팔 일 현지 시간 우크라이나 군사 매체 디펜스익스프레스 등 외신은 러시아에 지원된 북한군의 M 천구백구십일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실사격하는 영상이 처음으로 공개됐다고 보도했습니다. 실제 텔레그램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M 천구백구십일에서 연속으로 발사된 포탄 두 발이 불꽃을 뿜으며 하늘로 날아가는 모습이 확인됐습니다. 이에 대해 매체는 평양의 포병대가 우크라이나 영토에 포를 쏘는 것을 보여주는 첫 번째 공식 사례로 이는 러시아의 해외 무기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우려했습니다. 이백사십 밀리미터 엠 천구백구십일은 북한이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조선인민군에 도입해 여러 차례 시험 발사를 거치면서 성능을 개량한 것으로 소련의 이백이십 밀리미터 우라간 시스템을 복제하려고 노력한 결과로 탄생한 다연장로켓 시스템입니다. 이백사십 밀리미터 M 천구백구십일 로켓의 길이는 약 오 점 이 미터이며 사거리는 최대 육십 킬로미터입니다. 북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로켓의 최대 사거리가 팔십 킬로미터로 확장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